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7월 20일 수요일 정오 뉴스입니다. 뉴욕시 도로변 주차 미터 요금이 이번 주 18일부터 1시간에 1달러로 전격 인상돼 서민들의 부담이 커지게 됐습니다. 황영상 인턴 기자가 보도합니다.
뉴욕시의 도로변 주차 미터 요금이 18일부터 전격 인상됐습니다. 쿼터당 20분으로 1시간 주차를 위해 3개의 쿼터가 필요했지만 이제부터는 주차 미터 요금이 쿼터당 15분으로 변경돼 1시간 주차를 위해서는 4개의 쿼터가 사용돼야 합니다. 뉴욕시 교통국의 이번 인상안에 따라 퀸즈와 브루클린, 브롱스, 스태튼 아일랜드 전 지역과 맨하튼 96가 북쪽 지역의 도로변 주차 요금이 상향 조정됐습니다. 다만 최근 시간당 2달러 50센트에서 3달러로 인상된 바 있는 맨하튼 96가 남쪽 지역의 경우에는 추가 요금 변동은 없습니다. 한편 뉴욕시 도로변 주차 요금과 함께 18일부터 하루 종일 주차가 가능한 장기 주차 미터 요금과 스태튼 아일랜드 세인트 조지 페리 터미널 주차장 요금도 현행 5달러에서 8달러로 크게 인상됩니다.
Once again, it's the city trying to raise money on the backs of the middle class, because the other people, they have parking garages or other places to park, and the middle class, the normal people, we park on the street. So to increase that kind of fee, it just hurts us more than anybody else.
The meters, usually they run out so fast, and sometimes in some places it's only 1 hour. So you're taking advantage of a lot of drivers, a lot of people who, just because they have the luxury of having a car, they're being pushed into the having more to pay for it.
요즘에 다리 요금도 오르고 또 주차 요금도 오르니까는 서민들이 살기가 너무 힘들어지는 것 같아요.
뉴욕시 교통국은 이번 인상 조치에 따른 주차 미터 교체 시간 소요를 감안해서 우선적으로 퀸즈와 스태튼 아일랜드, 맨하튼 96가 북쪽의 일부 지역부터 시행에 들어간 후 순차적으로 뉴욕시 전역으로 확대해 나갈 계획입니다. KNN 뉴스 황영상입니다.
버겐카운티 검찰청이 가정폭력 및 사기, 음주운전 등 각종 범죄 피해를 당했을 때 그 대처 방법에 대한 세미나를 열고 한인들의 주의를 당부했습니다. 주혜진 인턴 기자가 보도합니다.
FGS 한인동포회관이 버겐카운티 검찰청과 공동으로 18일 FGS 한인동포회관 강당에서 범죄 예방 세미나를 열었습니다. 이날 세미나에서는 버겐카운티 검찰청의 김진성 수사관이 강사로 초빙돼 가정폭력과 사기, 신분도용, 음주운전 등 각종 범죄 피해를 당했을 때 대처해야 할 방법에 관해 한인들의 주의를 당부했습니다.
우리 버겐카운티 검찰과 여기 FGS 커뮤니티 센터와 공조해서 많은 분들에게 자기 권리를 갖다가 항상 찾을 수 있는 모든 방법을 알려드리고 도와드리게 저희가 앞으로도 노력하겠습니다.
김진성 수사관은 최근 발생하고 있는 사기 유형들로 부도수표, 신분도용 등을 예로 들고 Annual Credit Report 웹사이트를 자주 확인해 신분도용 방지에 노력해야 한다고 전했습니다. 만일 신분도용 의심이 갈 때는 경찰서와 신용회사에 리포트를 프린트해 신고하면 됩니다. 한편 아동 장난감인 비비건의 경우 뉴저지 지역에서는 무기로 간주돼 적발 시 중범죄에 해당하므로 특별히 아동들에게 비비건을 소지하지 말도록 적극적인 주의가 필요하다고 강조했습니다. KNN 뉴스 주혜진입니다.
뉴욕 한인회 보건위원회가 지난 18일 노스쇼어 병원에서 무보험자 한인들을 대상으로 무료 건강검진 행사를 실시했습니다. 황영상 인턴 기자가 보도합니다.
뉴욕 한인회 보건위원회가 18일 플러싱에 위치한 노스쇼어 병원에서 무료 건강검진 행사를 실시했습니다. 이날 행사에는 무보험자 한인들을 대상으로 실시돼 많은 한인들의 호응을 얻었습니다.
위장 그리고 대장 문제 있는 분들 그리고 또 B형 간염 피 검사를 갖다 해드립니다 오늘. 예. A는 뭐 그냥 한 번 병나고 그 다음에 아무 문제 없는데 B나 C형 간염은 이제 계속 이렇게 몇십 년 동안 계속 그렇게 문제가 있을 수 있으니까 그래서 그걸 검사하고 치료받아야죠.
이날 무료검진 행사에는 위장질환 관련 상담 및 검사가 진행됐으며 B형 간염 검사가 집중적으로 실시됐습니다. 또한 정신과 상담과 한의학 진료, 혈액검사 등 다양한 진료도 함께 이루어졌습니다.
여러분들 굉장히 어려운 시대에 공짜로 이래 해주시니까 저희들은 너무너무 감사하게 잘 받고 있습니다. 앞으로 이런 기회가 좀 더 많았으면 좋겠고요. 없는 이비인후과 같은 것도 있었으면 더 좋겠습니다.
아, 저 엄마 따라서 이런 기회 있는 거 알고 왔는데요. 이런 기회 있어서 굉장히 좋고, 이런 기회 통해서 제 몸 상태 같은 거 알 수 있어서 되게 좋은 기회인 것 같아요.
이날 간염검사는 길리어드 사이언스의 후원으로 이루어졌으며 많은 자원봉사자들과 참석자들의 적극적인 협조 속에 원활한 진료가 이루어졌습니다. 뉴욕 한인회 보건위원회는 매달 다른 주제로 정해서 무보험 한인들을 위한 무료 건강검진 행사를 진행해오고 있습니다. KNN 뉴스 황영상입니다.
지구촌 곳곳이 더위와의 전쟁을 치르고 있습니다. 미국은 폭염 가운데 에어컨 등 냉방장치를 갖출 형편이 되지 않는 서민들이 고난의 시간을 보내는 등 여름나기 사투가 벌어지고 있습니다. 미국 대부분 지역이 폭염의 영향을 받고 있지만 특히 남부 텍사스와 멕시코 접경 지역을 중심으로 가난한 주민들이 직격탄을 맞고 있는 것으로 전해지고 있습니다. 폭염이 기승을 부리는 상황이 지속되자 공공시설에는 서민의 발길이 이어지고 있다고 언론은 전했습니다. 한편 일본에서는 심각한 전력난 속에 냉방장치가 달린 옷이 불티나게 팔리고 있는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일본 정부 관계자가 최근 50만 벌의 이 회사 제품을 구하기 위해 접촉했으나 회사 측이 이를 거절했다고 AFP는 전했습니다.
한미 자유무역협정 이행법안의 8월 의회 휴회 전 조속한 처리를 촉구해오던 오바마 행정부의 고위 당국자가 19일 한미 FTA 비준이 가을로 넘어갈 가능성을 처음으로 시사했습니다. 윌리엄 데일리 백악관 비서실장은 19일 미 상무부 수출통제 연례회의 기조연설 후 기자들과 만난 자리에서 의회가 한국 등과의 FTA 이행 법안을 8월 중 처리할 수 있을지 알 수 없다고 말했습니다. 데일리 실장은 그러나 우리는 진전을 위해 노력하고 있으며 아주 빠른 시일 내에 FTA 이행 법안을 의회에 제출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그러나 구체적인 이행 법안 제출 시점에 대해서는 언급을 피했습니다. 북한이 진정성 있는 협상에 나선다면 남북한 관계가 지금보다 훨씬 개선될 것이라고 캐슬린 스티븐스 주한 미 대사가 19일 전망했습니다. 스티븐스 대사는 이날 뉴욕 맨해튼에서 코리아 소사이어티 주최로 열린 만찬에 참석해 미국은 북한 지도부의 진정성 있는 협상이 진정한 관계 개선과 발전으로 이어지는 옳은 길이라는 점을 꾸준하고 분명하게 전달해 왔다며 이같이 말했습니다. 지난 2년간의 남북 관계에 대해 스티븐스 대사는 북한에서 행한 일련의 자극과 도발적 행동들과 더불어 어려운 시기를 지나왔다고 평가했습니다. 그러나 스티븐스 대사는 북한 사람들도 남쪽과 마찬가지로 인간적 잠재력과 포부를 갖고 있다며 남북관계에 대해 전혀 비관적이지 않다고 밝혔습니다. 북한 경제 전문가인 마커스 놀랜드 미 피터슨 국제경제연구소 부소장은 미국의 대북 제재 등 북한을 압박하고 제재하기 위한 각종 정책이 시행돼 왔지만 결과적으로 실효를 거두지 못했다고 말했다고 자유아시아 방송이 보도했습니다. 놀랜드 부소장은 이날 워싱턴 미국 동서센터에서 미국의 대북 제재 사례, 실효성과 북한 정권의 반응 등을 정리한 저서를 공개하고 북한은 대북 제재를 피해 중국, 중동 국가들과 무역거래를 하고 있다며 이같이 말했습니다. 그는 북한 정권이 내부적으로 자연스럽게 붕괴하는 데 정보의 흐름과 시장의 기능이 큰 역할을 한다며 정치, 경제를 통한 제재가 아닌 농업 개선이나 인도주의적 지원, 개발 지원 등의 방안으로 북한 정권의 변화를 유도할 수 있다고 주장했습니다. 미국 정치권이 연방정부 부채 상환 증액 문제를 놓고 막판 접점 찾기에 속도를 내는 모습입니다. 그러나 재무부가 경고한 디폴트 시한인 다음 달 2일까지 약 2주밖에 남지 않은 지금까지 정부 지출 감축 및 세금 인상에 대한 의견차를 좁히지 못해 자칫 국가적 재앙이 현실화될 수 있다는 우려가 커지고 있습니다. 공화당이 자체적으로 마련한 정부 지출 감축안에는 백악관이 주장하는 세금 인상이 포함되지 않는 대신 헌법 개정을 통해 정부가 벌어들이는 것 이상 지출할 수 없도록 하는 균형 예산을 반영토록 요구하는 내용이 들어있다. 물론 백악관은 이에 대해 오바마 대통령이 거부권을 행사할 것이라며 수용 불가 입장을 분명히 하고 있습니다.
한편 백악관과 의회가 정부 부채 한도 증액 문제를 놓고 벼랑 끝 대치를 계속하자 일부에서는 차라리 정부 부채 한도를 철폐하는 게 더 낫다는 주장을 잇따라 제기하고 있습니다. 투자의 귀재로 유명한 워렌 버핏 버크셔 해서웨이 회장은 18일 백악관을 방문한 자리에서 정부 부채 한도를 인위적으로 설정한 것 때문에 분열이 조장되고 있다면서 현행 시스템에 대해 비판적인 견해를 피력했습니다. 버핏 회장의 이러한 발언에 앞서 신용평가 회사인 무디스도 똑같은 방안을 제시했습니다. 무디스는 정부의 부채 한도를 법률로 정하는 시스템을 폐지하면 채권 보유자들 사이에 불확실성을 제거함으로써 긍정적인 결과를 가져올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메릴랜드 소재 존스 홉킨스 병원이 22년 연속으로 미국 내 최고의 병원으로 평가됐습니다. 19일 US News and World Report는 미국 내 4,825개 병원을 대상으로 환자의 사망률과 치료 건수, 고난도 수술, 처치의 전문성, 의사들의 평가 등을 종합해 평점을 매긴 결과 존스 홉킨스 병원이 1위에 올랐다고 보도했습니다. 이 신문이 지난 1999년부터 미국 내 병원들에 대한 랭킹을 매기기 시작한 이후 존스 홉킨스는 단 한 번도 1위 자리를 놓치지 않고 최고 병원의 자리를 지키고 있습니다. 2위는 보스턴에 위치한 매사추세츠 제너럴 하스피털이 차지했고 3위는 미네소타 로체스터에 있는 메이오 클리닉이 차지했습니다. 다음으로 클리블랜드 클리닉이 4위에 올랐고 로스앤젤레스 소재 로널드 레이건 UCLA 메디컬 센터가 5위를 차지했습니다. 다음으로는 뉴욕 장로교 프레스비테리안 대학병원 그리고 샌프란시스코 소재 UCSF 메디컬 센터, 브리검 앤드 위민스 하스피털, 듀크 대학병원, 펜실베니아 대학병원 등이 10위 안에 들었습니다. 영국계 석유기업 BP의 알래스카 원유 시설에서 기름 유출 사고가 또 발생해 인근 툰드라가 오염됐습니다. BP는 알래스카 소재 리스번 유전의 송유관이 파손돼 메탄올과 기름, 물의 혼합액이 인근 툰드라 지대로 유출됐다고 밝혔습니다. 알래스카주 환경당국에 따르면 이번 사고로 기름과 메탄올 혼합액 약 7,950 내지 15,000 리터가 유출돼 인근 자갈층 461평방미터와 툰드라 식물 189평방미터의 피해가 났습니다. BP는 오염지역 정화 작업을 벌이고 있습니다. 환경당국은 유출 문제가 해결될 때까지 리스번 유전 가동을 중단시켰습니다. BP는 지난 2009년에도 리스번 유전 송유관 파손으로 기름 혼합액 17만 4천 리터가 새나오는 사고를 냈으며 2006년에는 노스슬로프에서도 송유관 기름 유출을 일으켰습니다.
6월 중 주택 착공 실적이 62만 9천 채로 전월에 비해 14.6%나 급증했다고 미 상무부가 19일 밝혔습니다. 지난달 주택 착공 실적은 올해 1월 이후 가장 양호한 수치이며 전문가들이 추정했던 57만 5천 채를 크게 웃도는 것입니다. 부문별로는 단독주택 착공 실적이 45만 3천 채로 9.4% 늘었고 다가구 주택은 17만 6천 채로 무려 30.4%나 급증했습니다. 다가구 주택의 신축이 급증한 것은 주택가격의 추가 하락을 기대하는 사람들이 주택의 소유보다는 전세 쪽으로 몰리고 있는 현상을 반영하는 것이라고 전문가들은 분석했습니다. 오늘의 시사 칼럼 이어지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최근 뉴저지 한인 최대 밀집 지역인 팰리세이즈팍 경찰서의 범죄 현황 자료를 분석해본 결과 팰리세이즈팍 타운의 올 상반기 발생 범죄 건수가 지난해보다 29%나 증가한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특히 강력범죄는 줄어든 반면 생계형 범죄는 급증하는 추세를 보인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벤자민 라모스 팰리세이즈팍 경찰서장은 타운 경찰력이 부족한 가운데 경기 불황이 계속되면서 생존을 위한 생계형 범죄가 계속해서 증가하고 있어 경찰과 주민들과의 상호 협력이 그 어느 때보다 절실한 때라며 지역 주민들의 범죄 신고에 대한 중요성을 강조하고 나섰습니다. 특히 낯선 사람들에 대한 이웃 주민들 사이의 상호 감시와 신고가 안전한 타운 만들기에 절대적인 요소라고 강조했습니다. 라모스 서장은 차량의 문을 잘 잠그는 것만으로도 차량 절도 및 차량 털이 범죄를 예방할 수 있다며 범죄 예방에 대한 주민들의 적극적인 협조를 당부했습니다. 현재 팰팍의 안전을 지켜내기 위한 최소 경찰 인력은 35명이지만 현재 인력 25명과 폴리스 아카데미 재학생 3명을 포함해 총 28명이 지역 치안을 맡고 있는 실정이라며 어려움을 호소하고 있습니다. 지난해 상반기에 2건을 기록했던 살인사건은 올해의 경우 단 한 건도 없었으나 생계형 범죄 유형인 절도사건의 경우 총 83건으로서 지난해 상반기의 53건에 비해 57%나 급증한 상태로 밝혀졌습니다. 라모스 서장은 경찰력이 부족한 가운데 경기 불황이 계속되면서 생존을 위한 생계형 범죄가 꾸준히 증가할 전망이어서 지역 경찰과 주민들 간의 상호 협력이 그 어느 때보다 필요한 상황이라며 지역 주민들의 적극적인 범죄 신고를 당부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최근 2, 3년간 경찰력이 급감했고 한인을 포함해 지난달 3명의 경찰을 새로 임명했지만 아직도 경찰 인력이 많이 부족해 경찰 채용을 위한 예산 확보가 시급한 상황이라고 합니다. 아무쪼록 여름 휴가철 안전한 지역 방범을 위해 지역 주민들 모두 관심을 갖고 낯선 사람들을 신고하는 습관을 가질 수 있게 되기를 기대해 봅니다.
계속해서 한인사회 행사 안내입니다.
한인사회 행사 안내입니다.
예사모 문화센터에서 회원을 모집합니다. 그림의 기초부터 작품 전시까지 도와드리며 수채화반, 아크릴반, 수상화반, 사군자반 등 다양한 클래스와 8주 코스로 일주일에 한 번씩의 만남으로 한 작품씩 끝내실 수 있습니다. 자신있게 작품에 도전할 기회를 만들어드리며 스스로 작품을 만들 수 있다는 자신감도 갖게 됩니다.
자세한 문의는 201-838-7883 예사모 사무실로 문의 바랍니다. 카팩 이철우 회장은 2011년 7월 18일 오후 3시 대한민국 경찰청 조현우 청장의 초청으로 경찰청을 방문했습니다. 조현우 청장은 그간 꾸준히 추진해온 인사비리 및 각종 비리 부정 추방 프로젝트를 설명하고 인사 및 기타 각종 비리 연루 사건들이 많이 줄어들어 국민들로부터 크게 신뢰받는 경찰로 거듭나게 됐다고 전했습니다. 대뉴욕지구 충청도민회가 고국 고향의 불우학생 지원을 위한 골프대회를 엽니다. 오는 27일 롱아일랜드 미들아일랜드 컨트리클럽에서 열리는 골프대회는 고국의 소년소녀 가장을 돕기 위한 장학금 기금 마련 골프대회입니다. 골프대회 수익금은 충청남도와 대전광역시 소년소녀가장 15명에게 각각 $1,000씩 수여합니다. 민권센터가 한인 커뮤니티를 대상으로 크레딧 관리 요령을 주제로 캐피탈원 뱅크 관계자를 초청해 커뮤니티 워크샵을 개최합니다. 7월 20일 플러싱에 위치한 민권센터에서 열리는 이번 워크샵에 한인들의 많은 참여 바랍니다. 현해장학회 재단에서는 한인 동포를 대상으로 생활이 어려워 학업을 계속하기 힘든 대학생 및 대학원생에게 장학금 혜택을 주기 위해 장학생을 모집합니다. 장학생 수혜 대상자는 총 5명이며 추천서 제출 기한은 8월 20일까지입니다. 지난 14일부터 16일까지 3일간 미국 샌프란시스코에 있는 하얏트 리젠시 호텔 샌프란시스코 에어포트에서 열린 재미한국학교협의회 창립 30주년 기념 국제학술대회가 700여 명의 한국어 관계자들과 교사들이 참석한 가운데 열렸습니다. 마지막 날 행사에 나의 꿈 말하기 대회에서 100% 미국인이라고 자신을 소개한 도노번 양이 금상을 차지했습니다. 오늘의 추천 도서 겁쟁이가 세상을 지배한답니다. 이 책에서 말하는 비겁자란 여러 상황 속에서 숨거나 도망쳐 자신의 삶에 충실한 사람들이며 용기를 증명하려 들지 않고 다른 사람에게 피해를 주지 않으며 가능한 오래 살아남으려 합니다. 이 책에서 말하는 모든 겁쟁이는 다른 종족을 해치거나 죽이는 것에 쾌감을 느끼지 않으며 자신이 살아남았다는 사실과 자신이 사랑하는 사람들이 최대한 오래 살아남은 것에 대해 행복을 느낄 뿐입니다. 한인사회 행사 안내는 여러분과 함께하는 코너입니다. 내가 속한 작은 모임부터 비영리단체, 봉사단체, 문화, 교육, 예술단체 등 다양한 모임의 소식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사진과 함께 방송하고자 하는 내용을 이메일 또는 팩스로 보내주시면 선별의 한인사회 행사 안내 코너를 통해 방송해드립니다. 자세한 사항은 MKTV KNN 방송 보도국으로 연락 바랍니다.
이어서 지역 뉴스 브리핑 이어지겠습니다. 먼저 중앙일보입니다.
중앙일보 오늘 일면 탑은 뉴욕에 사는 20대 한인이 그 위탁 부모가 가로챈 친어머니의 생명보험금 40여만 달러를 연방수사국의 도움으로 6년 만에 되찾았다는 내용입니다. 좀 기구한 운명의 이 청년인데요. 연방검찰 플로리다주 중부지검은 어제 수표 전달식을 겸한 기자회견을 열고 김민호 씨에게 40여만 달러를 지급했습니다. 이 돈은 검찰이 김 씨의 위탁부모를 체포한 뒤에 압수한 그 현금과 부동산 매각 자금이었습니다. 검찰에 따르면 김 씨의 아버지는 지난 2000년 퀸스의 집에서 당시 14살이던 김 씨가 지켜보는 가운데 그 부인을 부엌칼로 살해를 했군요. 그 아버지는 지금 현재 종신형을 선고받고 뉴욕주 교도소에 수감돼 있는데 이후에 이 14살짜리 소년은 그 양부모의 집으로 옮겨졌습니다. 그리고 18살이 되자 그 부모들이 이 말도 하지 않은 채 플로리다로 이사를 갔고 그 2개월 뒤에 전화로 그 사실을 알려왔다고 합니다. 이들은 그 양부모들은 김 씨를 플로리다로 불러서 보험금으로 부동산에 투자할 것을 종용했다고 하는데 결국은 위탁 부모가 김 씨의 서명을 위조해서 보험금을 가로챈 뒤에 부동산을 매입했다는 그런 사건 개요입니다. 검찰의 그 도움으로 6년 만에 찾아낸 그 기구한 운명의 그 25세 김민호 씨의 스토리를 싣고 있습니다. 사이드탑은 기각된 이민 서류가 재심 결과가 나오는데 상당히 많은 시간이 걸려서 신청자들이 속이 타고 있다는 그런 내용입니다. 이민이나 비이민 비자 신청이 기각된 후에 이의를 제기할 경우에 그 처리 기간이 너무 길어서 어려움을 겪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따라서 만약 취업 비자 상태에서 영주권 취득 절차가 진행되다가 뒤늦게 기각 판정이 나올 경우에 체류 기간 만료로 결국은 원하지 않는 불법 체류자가 될 가능성이 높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전문가들은 이의 신청을 하기 전에 변호사와 상담해서 계속 그 케이스를 진행할 것인지 아니면 새로 다른 그 신청을 하는 것이 나을지를 판단하는 것이 좋다고 권유하고 있습니다. 한국어로 SAT 영어 배우세요. 청소년 재단이 갓 이민원 학생을 대상으로 무료 강좌를 하고 있다는 내용입니다. 미주 한인 청소년 재단이 한인 고교생들을 대상으로 오는 27일부터 3주간 무료 SAT 강좌를 개설한다는 내용입니다. 한국에서 온 지 얼마 안 된 고교생들의 SAT 영어 과목 학습을 돕기 위해서 한국어 강좌를 마련했다는 기자회견 내용 전하고 있습니다.
다음 소식은 뉴욕 일원에서 어떤 병원이 좋은 병원이냐 이런 질문이 나올 때 단연 프레스비테리안 병원이 11년 연속 1위를 차지하고 있다는 내용인데요. US News and World Report가 발표한 2011-2012 최고의 뉴욕시 병원에 따르면 뉴욕 프레스비테리안 병원이 암 치료와 당뇨, 이비인후과 등 15개 전문 분야에서 높은 평가를 받아 최우수 병원으로 뽑혔다고 합니다. 컬럼비아 대학의 코넬 대학 병원이죠. 184개 병원을 대상으로 조사를 한 결과입니다. 뉴저지주에서는 해켄색 병원이 공동 7위로 유일하게 탑10에 들었습니다. 해켄색 병원은 암치료와 심장질환, 노인병 외에 8개 전문 분야에서 전국 종합병원 가운데 상위권 25% 안에 들어서 높은 평가를 받았습니다. 그 옆에는 뉴욕시와 북부 뉴저지의 최우수 병원 탑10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이어서 한국일보로 가겠습니다. 한국일보 오늘 탑은 뉴저지도 대규모 시험 부정, 뉴욕시를 비롯한 워싱턴 DC와 아틀란타 등에 이어서 뉴저지에서도 대규모 시험 부정 행위 의혹이 일고 있다는 그런 내용인데요. 주 교육국이 어제 발표한 조사 결과를 보면 주내 54개의 교가 표준시험 부정 행위가 의심되는 학교로 분류됐고 그중에 10개 교가 버겐 카운티와 퍼생 카운티 소재한 학교들로 밝혀졌다는 내용입니다. 이어서 또 웨스트나일 모기 경고군요. 네소 카운티에서도 발견이 됐습니다. 지난 18일 웨스트 햄스테드 지역에서 채취한 모기군에서 웨스트나일 바이러스가 검출됐다고 합니다. 스태튼 아일랜드에서 제일 먼저 발견되고 그 다음에 서폭 카운티, 이번에는 네소 카운티로 뉴욕시 쪽으로 압박하고 들어오는군요. 모기 번식 방지를 위해서 보건국이 경고하는, 권고하는 사안들은 이런 것들입니다. 주민들에게 방충망 점검, 고인물을 제거해 줄 것, 그리고 수영장 청소, 긴 옷 착용 등을 당부하고 있습니다. 그 옆에는 얼마 전에 박인국 대사가 퇴임했습니다만 이번에 새로 김숙 유엔 대사가 부임해서 공식 업무를 시작했다는 내용입니다. 지난 주말에 뉴욕에 도착한 김숙 대사가 공식 업무를 시작했는데요. 김 대사는 외교통상부의 한반도 평화교섭본부장, 북미국장, 국정원 1차장 등을 역임한 북미통 외교관입니다. 노정권 때는 친미 인사로 분류돼서 고생을 좀 했던 분이죠. 다음 소식은 제1회 K-팝 콘테스트가 이달 29일 센트럴파크에서 열린다는 그런 기사입니다.
그 당일에 세계 한식화 추진위원회가 주최하는 코리아데이 행사가 있는데요. 바로 그 행사와 함께 열린다고 하는데요. 뉴욕 한국문화원과 올케이팝이 주최하는 컨테스트는 온라인으로 응모된 작품 중에 심사를 거쳐서 선발된 8개 팀이 경연을 벌이게 됩니다. 1등에게는 11월 26일 한국에서 열리는 전세계 K-팝 컨테스트에 참가할 수 있는 자격이 주어진다고 합니다. 이 한식 세계화 추진위원회가 작년에 이어서 올해에도 똑같은 장소에서 열리고 있는 나움버그 밴드쉘 야외 무대죠. 거기서 열리는 그 코리아데이 행사에는 불고기와 쌈, 제육구이, 이런 비빔밥 등 그런 메뉴를 가지고 센트럴 파크를 찾는 모든 사람들에게 무료 시식 행사가 벌어질 예정입니다. 이상으로 7월 20일 정오뉴스 모두 마치겠습니다. 시청해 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